예, 면장갑 끼고 한번 해보세요.
연습 한참 해야 돼요.
예.
혀서 쭉 일자로 끝까지, 예, 그렇게 놔두면 돼요.
아, 또. 그렇지. 나도 그냥.
끝나.
고기 굽는 연기는 안 나.
연기는 안 나는데 더 푸르가 이제 있으면.
연기는 기존에 고기 굽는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 기름이 기존에는 숯불로 때리다 보니까 연기도 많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가 타면서 고기 묻고 그러다 보니까 뭐 발암물질 같은 거 많이 고기 묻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이것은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고 기름이 하단 물통으로 떨어지는 방식이다 보니까 굉장히 고기 맛도 깔끔하고 발암물질도 기존에보다 절반 이상 준다고 그러죠.
이게 왜 3초분이냐면, 대패를 미는 게 있어, 처음에. 그걸로 해서 이게.
아, 얇은 대패 삼겹살.
근데 15mm가 30초면 4인분 나와. 그러니까 그거 소화시킬 정도만 돼도. 해볼까요? 한번 봐봐. 야, 여기 불만 있으면 갖다 줘. 이렇게 익는 거예요.
잘라보려면 잘라보시고.
그리고 여기 불 없지, 지금 현재.
별로 없어요.
아, 그런 불.
이게 지금 무슨 부위예요?
생갈비요. 돼지 생갈비. 갈비찜이요.
흥갈비?
생갈비.
아, 생갈비.
생갈비. 예, 예.
여기서 있고, 불리 익혀야 더 맛이, 왜냐면 여기 수분이 빠지니까.
예, 요정, 네, 그쵸. 맛있게 익네.
응?
맛있게 익어요.
네.
이거 한 대 있으면, 이 기계 한 대 있으면 뭐 양념이든 뭐든 다 구울 수가 있으니까, 예, 굉장히 깔끔하고 좋죠.
네네.
갈비 뼈 때문에,
돌렸겠네.
네.
예,
고기를.
아니요, 아니요. 아까 이 뼈 때문에 그래요.
예, 예, 뼈 때문에 괜찮아. 예, 괜찮아요.
아니, 그 뼈 있을 때 이걸 뒤집어서 끼어요.
아이,
음.
무슨 얘기예요? 확실히 이게 지금 반대로 꼈어.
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 들어가는 거예요. 됐을 것 같은데? 한번 맛, 먹을 수 있나 한번 봐봐.
여기는 다 익은
예, 깔끔하게.
뒤집어서 들고 되고, 봐봐.
훈연 할 거라. 그러니까 아까,
진짜 육즙은, 이게 다 말르더라. 테이블에서 다 말르더라 해도 속은 안 말라.
음.
왜? 양